안녕하세요, 조현선입니다. 여기는 오늘은 또 배수펌프 컨트롤박스 하나가 출고됩니다. 요거는 이제 말 그대로 배수펌프입니다. 그 물 차면은 물을 빼내는 거. 어, 사용 모터는 삼상 모터입니다. 어, 삼상 모터인데 아마 칠 마력에서 한 팔 마력, 예, 한 그 정도 될 거예요. 칠 킬로그램인가? 예, 하여튼 그 정도 될 겁니다. 뭐 상관은 없습니다. 어차피 요거는 이오씨알로 설정하기 때문에 요거 제일 먼저 받으시면은 요 이오씨알 먼저 설정해야 됩니다. 이오씨알 설정하는 거는 그 모터에 보면 정격 전류라고 있습니다. 그거 보시고 그거하고 비슷하게 이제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차단기를 올리면 삐소리가 한번 나죠. 삐소리 한번 나는 거는 이제 과전류 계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과전류 계전기가 이렇게 모터 과열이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되면서 이제 모터가 작동을 안 하고 이제 안전장치가 작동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요렇게 되는데 수동으로 하면은 요 불이 들어오거든요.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이쪽, 요쪽은 수동이고 이쪽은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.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는 여기 이 원, 이 투, 이 쓰리가 있는데 이게 쇼트가 이렇게 나면은 이렇게 작동을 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 요거를 눌러보는 거는 어, 보통 이제 컨트롤 박스가 이제 나가면은 특히 배수 컨트롤 박스 이런 거 이제 전극봉 이런 거 이제 움직일 때 어, 사람들이 센서 문제인지 아니면 이거 문제인지 센서 문제인지 아니면 또는 이제 컨트롤 팩 문제인지 뭐 이런 거 잘 모를 경우가 있어요. 있으면은 제 같은 경우는 그래요. 그냥 일단 수동을 움직여 보면은 작동을 하면은 일단 엠씨 쪽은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. 엠씨 쪽은 엠씨 쪽은 문제가 없는데 그러면은 남았는 거는 센서 문제나 요 float pack 요 문제거든요. 센서 요쪽이나 float pack. 그러면은 이 원하고 이 쓰리를 이렇게 쇼트를 내보거나 요 이제 배수 펌프니까 쇼트를 시켜 보면은 이렇게 움직여야 되거든요. 요렇게 이렇게 움직이죠. 움직이면은 이제 센서도 요 움직이면은 이제 float pack까지 문제가 없고 이후에 센서 문제라고 보시면 되고, 만약에 이게 급수 펌프, 물탱크에 물 받는 펌프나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요거를 쇼트를 시키는 게 아니고 이제 떼봐야 돼요. 또 이거는 떼봐야지 움직이는지 알 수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점검을 한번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거는 뭐 간단한 거니까 이거는 뭐 솔직히 말로 뭐 아주 기초적인 컨트롤 박스이기 때문에 해서 요렇게 출고가 될 수 있도록 하고, 뭐 궁금한 사항은 또 자세한 거는 또 어, 댓글이나 이런 데 남기면은 또 상세하게 또 설명을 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는 폭우가 다가 오늘 또 해가 또 많이 나네요. 오늘 하루는 또 더울 것 같습니다. 오늘 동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